삼성준법감시위원회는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한 이재용 부회장에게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준법감시위는 7일 서초동 삼성생명 서초타워 위원회 사무실에서 위원 모두가 참석한 가운데 정기회의를 열고 이재용 부회장의 사과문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준법의 가치를 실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점에 대해 의미 있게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다만 구체적인 실행 방안, 즉 준법 의무 위반이 발생하지 않을 지속 가능한 경영체계의 수립, 노동세권의 실효성 있는 보장, 시민사회의 실질적 신뢰 회복을 위한 실천 방안 등이 뒷받침돼야 한다며 조만간보다 자세한 개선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관계사에게 요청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이 부회장은 전날 과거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발생한 준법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 경영권 승계 문제로 더 이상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부회장은 최근 승계와 관련한 뇌물 혐의로 재판이 진행 중이기도 하다며 저와 삼성을 둘러싸고 제기된 많은 논란은 근본적으로 이 문제에서 비롯된 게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약속드린다. 이제는 경영권 승계 문제로 더 이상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 법을 어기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다며 편법에 기대거나 윤리적으로 지탄받는 일도 하지 않겠다. 오로지 회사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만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난 3월 삼성준법감시위원회는 그동안 삼성그룹의 과거 불미스러운 일들이 대체로 승계와 관련이 있었다고 보아 과거 총수 일가의 그룹 경영권 승계 과정에서 준법 의무를 위반하는 행위가 있었던 점에 대해 그룹 총수인 이재용 부회장이 반성과 사과는 물론 향후 경영권 행사 및 승계에 관련해 준법 의무 위반이 발생하지 않을 것임을 국민들에게 공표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